한국에 가기 전에는 한국은 어떤 제삼 세계 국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한국에 도착한 직후에는 제가 저는 얼마나 무식하고 단편적인 지식을 전부로 착각한 미국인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미주한국어재단이 이천칠 년에 설립이 되어서 지금까지 교사 양성 프로그램과 어, 한국어반 개설을 위해서 지금까지 일을 했습니다. 에, 나름대로 아주 좋은 성과를 우리가 얻기는 했지만 에, 그것을 저희들은 만족하지 않고,
사실 우리의 미래 비전을 좀 더 크게 갖고 그걸 향해서 이제 그 열심히 나가자는 이제 그런 차원에서 그 이름을 미주한국어재단이라고 바꾸고 어 조직을 개편하고 또 사업을 어 앞으로의 어떤 사업을 새로 시작할 건가에 대해서 의논도 많이 하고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To learn Korean language because it is such a depth of you know the soul of Korean people, and uh, it's a beautiful language.
여러 나라 언어를 배워봤었는데 한글은 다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한글은 정말 과학적인 언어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한국어 교사는 잘 그 가르치는 그냥 선생님이 아니고 다른 언어를 가르치는 선생님보다 더 재미있게 더 정확하게 잘 가르치는 선생님을 만드는 일이 우리 재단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을 하고.
이건 학생들이 쓴 붓글씨고요. 처음 하는 학생들도 많았고, 그래서 이거는 윷놀이 게임이었고요. 이것 역시 처음 했던 학생들이 저만 보면 선생님 이 게임 하자고 막 이렇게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천십 년 구월 달에 저희 팔리세이드 파크 고등학교에서 어, 한국어반이 처음 생겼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학교에 가니까 스물다섯 명? Uh, I, I have only twenty-five students in the first year. 그랬는데 now we have one hundred forty students around, <laughs> 예, include the middle school, high middle school students, total one hundred eighty, 한 백팔십 명 정도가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 고등학교 열일곱 개 캠퍼스 중에 다섯 개 고등학교에서 한국어를 외국어로서 삼 년 동안 가르치게 됩니다.
Of the three hundred students who take Korean in our school system, twenty-five percent are non-Korean.
So they're also uh, learning uh, this great language.
These efforts are not only aligned with the state's goals for future of education, but they are what educational experts define and recommend for schools of tomorrow.
한국에 있는 교수들이 만드는 그러한 책자들은 그것이 우리한테는 절대적으로 그렇게 꼭 필요한 것 같지가 않고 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장을 모르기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 미국 교육 교수법하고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자체로서 우리한테 필요한 것을 우리가 개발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 그 재단에서 꼭 해야 되고 이것이 잘 됐을 적에 한국어가 미국에서 가장 배우기, 배우고 싶어하는 외국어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십 년 안에 적어도 우리 선생님들을 백 명 이상, 또 이 학교를 미국 중고등학교, 초등중학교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는 학교가 백 개 이상, 이런 아주 심플하지만 이런 큰 목표를 가지고 우리 재단이 모든 사업을, 관련된 사업을 추진할 겁니다.
어, 저도 옛날에 한국말 배우기 시작했을 때 저를 밀어주는 사람 거의 없었어요. 그냥 자습을 통해서 한국을 보고 뭐 글도 배우고 그랬는데 그 당시에 이런 재단이 있었으면 저한테 얼마나 큰 행복이었을지 지금 생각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도.
일성정 구름사라 낡아 늙어 갔어도 한 줄기 바람 나는 천년 보고한다. 지난 날 강가에서 말 달리던 선구자 지금은 어느 곳에 거친 거미 깊은.